본 영상은 픽션이며 등장하는 인물은 실제와 어떠한 관련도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회복크리에이터. 안녕하세요. 저는 서우라고 해요. 얼마 전 병원에 다녀왔어요. 병원 생활은 조금 길었어요. 오랜만에 집에 왔네요. 집에 돌아온 후 저는 만화를 그려요. 상상력을 만화로 불어넣는 일은 참 즐거워요. 하지만 마음의 그림자가 저를 힘들게 해요. 그림자는 저를 비난하고 자신감을 떨어뜨려요. 오늘도 어김없이 저에게 정신과 약을 먹는 너는 할 수 없어 라고 말해요. 회복을 도와준다는 정신재활시설에 다니기로 했어요. 저를 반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저는 좀 불편하고 어색해요. 사람들은 제게 궁금한 게 많은가 봐요. 오늘 하루가 참 쉽지 않네요. 그러자 그림자가 나타났어요. 두려운 마음에 사람들로부터 도망갔어요. 다시 혼자서 만화를 그리기로 했어요. 그림이 너무 만족스러워요. 뿌듯해요. 하지만 오늘도 결과는 마찬가지네요. 엄마는 저의 재능을 알아봐 줄까요? 휴, 포기해야겠어요. 엄마가 웃었어요. 제가 그린 만화 본 거 맞겠죠? 용기를 내서 정신재활시설에 다시 가보기로 했어요. 오늘도 사람들은 활기차네요. 고민하다 저의 만화를 슬쩍 꺼냈어요. 괜히 쑥스럽네요. 사람들이 저의 만화를 보고 놀라요. 앗! 그림자가 나타났지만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게 더 즐거워요. 힘을 얻어 웹툰 프로그램에도 참여했어요. 전문 기술을 배우는 게 쉽지 않네요. 그리고 이제는 저의 일상에 좀 더 집중해 보려고요. 저의 일상은 매일 즐거워요. 언젠가 만화가가 되면 어떨까 생각해요. 그러려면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죠?
여러분의 일상에도 작은 변화가 시작되면 좋겠어요. 안녕! 본 영상은 정신장애인 정신질환 당사자 인권 캠페인의 일환으로 제작되었으며 당사자들이 직접 참여하여 만들었습니다. 영상 내용은 국가인권위원회의 공식 입장과 다를 수 있습니다.